찬송가 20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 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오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은 유혹과 또 우리 신앙을 방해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 주님의 말씀에 위에 굳건히 서서 말씀을 의지하며 물리치고 승리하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한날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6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인데요. 1절부터 14절까지 몇 구간으로 이제 나눠서 읽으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을 보면 그 앞과 쭉 연결이 되는데 성벽 공사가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아주 이제 집요한 그런 방해, 그런 위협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속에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 본문을 함께 읽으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성벽을 쌓아 올려 무너진 곳을 다 이었다는 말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랍 사람 게셈과 그 밖에 우리 원수의 귀에까지 들어갔다. 그러나 그때까지도 성문들의 문짝은 만들어 달지 못하고 있었는데 산발랏과 게셈이 나에게 전가를 보내왔다. 오노 들판의 한 마을로 오시오. 거기서 좀 만납시다. 나는 그 말 속에 그들이 나를 해치려는 흉계가 있는 줄 알았으므로 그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다음과 같이 대답하였다. 나는 지금 큰 공사를 하고 있으므로 내려갈 수 없어. 어찌 이 일을 중단하고 여기를 떠나서 당신들에게로 내려가라는 말이요. 그런데도 그들은 똑같은 것을 네 번씩이나 요구해오고 그때마다 나도 똑같은 말로 대답하였다. 이제 성벽 공사가 거의 마무리되어 갈 즈음에 이런 방해가 더 집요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적극적이고 위협하는, 방해하고 위협하는 그런 이제 세력들이 있었는데 그 중심 인물 세 사람의 이름이 이제 등장합니다. 산발랏이란 이름이 등장하는데 산발랏은 이 사마리아의 총독으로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으로 있었고요. 도비야는 이제 암몬을 관리하는 또 이제 관원으로 보이는데 산발랏의 측근 노릇을 하고 그와 합세하고 있었습니다. 또 게셈이라는 사람은 이 아라비아를 또 다스리는 사람이었는데 이 세 사람을 보면 유다를 쭉 둘러싸고 있는 주변국들을 다스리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이제 성벽 재건을 집요하게 이제 방해하고 있었는데 그 이유를 보면 자신들의 이제 기득권과 관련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사마리아의 총독이었던 산발랏은 전에는 이 유다 지역에 대한 자신의 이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는데 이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면 그런 이제 영향력을 잃게 될 것이 두려웠기 때문에 적극 방해한 것입니다.
그들이 이제 제안한 것이 오노 들판의 한 마을로 오시오, 이렇게 만납시다 하는 그런 이야기였는데요. 이 오노는 유다와 사마리아 그 접경 지역으로 추정됩니다. 느헤미야는 이들의 음모를 알아차리고 일을 중단하고 갈 수 없다고 하면서 거절했습니다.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번씩이나 집요하게 반복해서 같은 것을 요구했지만 그때마다 느헤미야는 같은 이유를 들어서 거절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번번이 거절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그는 계속해서 거절했습니다. 이에 그들이 이제 전략을 좀 바꾼 것 같아요. 우리 5절부터 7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섯 번째도 산발랏이 심부름꾼을 시켜서 같은 내용을 보내왔다. 심부름꾼이 가지고 온 편지는 봉하지 않았는데 이번엔 봉하지 않은 편지예요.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당신과 유다 사람들이 반역을 모의하고 있고 당신이 성벽을 쌓는 것도 그 때문이라는 소문이 여러 민족 사이에 퍼져 있어. 가스무도 이 사실을 확인하였소. 더구나 이 보고에 따르면 당신은 그들의 왕이 되려고 하고 있으며 예루살렘에서 당신을 왕으로 떠받들고서 유다의 왕이 있다고 선포하게 할 예언자들까지 이미 임명하였다는 말을 들었소. 이러한 일은 이제 곧 왕에게까지 보고될 것이요. 그러니 만나서 함께 이야기합시다. 여기 내용을 보면 정말 터무니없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제 느헤미야가 그들이 계속 만나자고 하는 여기에 응하지 않자 이제 전략을 이제 바꾸었습니다. 이 다섯 번째 편지는 봉하지 않았는데요. 느헤미야에 대한 근거 없는 소문을 이 편지에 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공개적으로 확산시키려는 그들의 또 의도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이 편지 내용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이었는데요. 그들은 이렇게 이런 것을 통해서 좀 느헤미야를 회유하고 협박하면서 이제 공사를 중단시키려는 그런 속셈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느헤미야의 반응이 이제 8절과 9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8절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에게 회답을 보냈다. 당신이 말한 것은 사실이 아니요. 당신이 마음대로 생각하여 꾸며낸 것일 뿐이요. 그들은 우리에게 으름장을 놓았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겁을 먹고 공사를 중단하여 끝내 완성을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느헤미야는 이번에도 흔들리지 않고요, 편지에 적혀 있는 내용이, 그 소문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그리고 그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이 산발랏과 도비야, 게셈, 이들의 이 반복되고 되는 집요한 위협과 협박으로 인해 느헤미야는 사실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백성들을 격려하면서 이 성벽을 완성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여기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이 위협, 협박을 받으니까 너무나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느헤미야에게는 의지할 분이 계셨습니다. 누구죠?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힘을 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자, 이렇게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들의 제안 요구를 거절하자 그들은 다시 한번 전략을 바꿉니다. 이번에는 예언자를 매수해서 그를 통해서 이 느헤미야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 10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10절에서 13절 시작. 하루는 스마야를 만나려고 그의 집으로 찾아갔다. 그는 들라야의 아들이며 므헤다벨의 손자인데 문밖 출입을 하지 않고 있었다. 그가 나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의 성전으로 갑시다. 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성소 출입문들을 닫읍시다. 자객들이 그대를 죽이러 올 것입니다. 그들이 밤에 와서 반드시 그대를 죽일 것입니다. 나는 대답하였다. 나 같은 사람들어 도망이나 다니란 말입니까? 나 같은 사람이 성소에 들어갔다가는 절대로 살아나올 수 없습니다. 나는 그렇게는 못합니다. 나는 그때 그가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그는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매수되어서 나를 해치는 예언을 하였다. 그들이 스마야를 매수한 것은 나에게 겁을 주어 성수를 범하는 죄를 짓게 하여서 나의 명예를 떨어뜨리고 나를 헐뜯으려는 속셈이었다. 정말 아주 집요하죠. 이 전략을 이제 예언자까지 매수해서 이를 통해서 느헤미야를 곤경에 빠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또 갖고 있었습니다. 예언자 스마야는 느헤미야에게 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출입문을 닫고 죽음을 피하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바로 이 느헤미야를 생각해 주면서 좋은 그런 제안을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지만 그의 의도는 느헤미야로 하여금 제사장만 출입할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이 성소에 들어가게 함으로써 성소를 범하는 죄를 짓게 하고요, 느헤미야의 명예를 떨어뜨리려는, 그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려는 속셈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번에도 그 예언자 스마야의 말에 느헤미야를 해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음을 알아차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리는데요. 우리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 도비야와 산발랏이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예언자 노아디아와 그 밖에 나에게 겁을 주려고 한 예언자들이 나에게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그 시선을 돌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제 메시지가 있는데 몇 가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그 매일성경 QT 제목이 방해를 물리친 분별의 힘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느헤미야는 산발랏과 도비야 등 그들의 이제 제안에 대해서 그들의 음모를 알아차리고요, 그들의 집요한 요구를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에 의해서 매수된 예언자의 권유마저 자신을 해하려는 것임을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이런 분별력이 어디에서 왔을까요? 그것은 평소 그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유혹이 많은 세상에 사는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분별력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 비결은 다름 아닌 하나님과의 이 친밀한 사랑의 관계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근거 없는 소문과 협박, 예언자 매수 등 산발랏과 도비야 등의 이 집요한 방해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느헤미야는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요, 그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이제 방해나 어려움들이 있고요. 때로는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문을 퍼뜨리기도 하고, 그럴 때 우리는 사람을 상대로 하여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생각이 앞서곤 하지만 그 모든 일에 앞서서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우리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의 도우심을 주님께 호소하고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나가는 이것이 먼저 앞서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의 자세에 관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려는 자세에 관한 것이에요. 신앙생활을 할 때 가족이나 우리 가까운 사람들의 방해가 있습니다. 꼭 그렇게 교회를 그런 식으로 나가야 하냐, 꼭 그렇게 그런 일을 해야 하냐, 꼭 그렇게 교회를 멀리 다녀야 하는가, 꼭 신앙생활을 그런 식으로 해야 하는가, 좀 쉽게 해, 좀 편안하게 할 수 없어, 그렇게도 해도 얼마든지 신앙생활 할 수 있잖아. 뭐 이런 이제 방해와 유혹들이 있는데요. 이런 방해와 유혹 앞에서 우리의 자세는 바로 이 느헤미야와 같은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어떤 방해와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바르게 자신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요. 말씀과 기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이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더욱 힘쓰고요. 어떤 방해와 유혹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고요. 자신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끝까지 충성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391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 우리 가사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함께 찬양합니다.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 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우리 스리랑카의 어떤 11분의 우리 단동선 팀원들 건강하고 안전하게 은혜 가운데 어제 잘 이제 돌아왔고요. 같이 만나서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들었는데 참 은혜 가운데 많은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스리랑카 기억하시고 정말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또 신약교회가 더욱 확산될 수 있도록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대입 수험생들 그 수험 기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끝까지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대학에 모두 합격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올 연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 정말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교회에서도 또 예결산 위원들 또 감사위원들 또 일이 모여서 함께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께 시선 돌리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가 정말 성벽 재건이라는 선한 일을 하며 이제 그 마무리 단계에 있었지만 끝까지 그의 이 일을 집요하게 방해하는 그런 세력들이 만만치 않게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힘을 구하며 승리하며 나갔던 그 느헤미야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방해와 어떤 유혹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끝까지 충성하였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우리 자리를 지키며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제 새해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입수험생들 기억하여 주시고 끝까지 좋은 컨디션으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비하신 대학에 모두 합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 교회 초원이 새롭게 구성되었습니다. 하나님, 각 초원마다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에 스리랑카에 단기 동역 선교 다녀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곳에 우리 최성봉 선교사님 등을 통해서 신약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고 있는데 그 일이 더욱 확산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선교를 마치고 돌아온 팀원들 또 좋은 컨디션 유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은혜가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돌리며 간절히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충만하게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실 줄 믿습니다. 오, 감사합니다.